안녕하세요. 클리어TV 진행자 클리어입니다. 예, 잘 지내시나요? 너무 춥죠, 날씨가. 오늘도 추운데. 예, 그래서 따끈따끈한 신입들 소식 한번 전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예, 오늘 패널로 수고해주실 분은 오늘도 야구소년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주제가 2019년 한화이글스 그 유망주, 2019년 픽에서 뽑은 유망주들, 과연 얘들이 1군에서 나올 깜냥이 몇 명이나 있느냐.
한번 되짚어보자.
한번 이제 보자.
뽑은 지 몇 달 됐지만
한번 보자. 그렇게 해서 그 시간을 가질 건데, 먼저 이제 제일 먼저 언급해야 될 선수가 한 명 있죠. 변우혁. 예. 이 선수 같은 경우는 2017년에 미국 플로리다에서 열린 파워 쇼케이스에서 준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아마추어 선수들을 데렸다가 홈런 대회를 했는데 2등을 했다고 그래요.
거기서
2등. 그만큼 파워는 있는 선수다. 그렇게 우리 팬들이 그렇게 원하던 거포, 우타 거포, 홈런 칠 수 있는 최진행 같은,
거포. 네?
최진행 아닌가? 아무튼 뭐 홈런왕도 했었으니까, 홈런왕 경쟁도 했었으니까 홈런왕은 못하고, 어쨌든 장종훈 이후, 김태균 이후 우리가 그렇게 애타게 원했던 홈런 칠 수 있는 타자가 변우혁이다 라고 하는데, 과연 이 선수 1군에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보일 것인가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했었던. <laughs>
예. 이 선수 예상을 하려면 결국엔 고등학교 때 어떻게 쳤느냐, 이게 중요한데 어땠어요? 좀?
네, 제가 사실 제가 야마야구를 잘 안 봐서 어떤지 몰라서 이번 기회에 한번 찾아봤는데, 아무래도 지난해 고교 홈런왕에 아른 변우혁은 포수 김태균으로 많이 불렸다고 하던데요.
네. 저도 잘 안 봐요. 예.
북일고 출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고 덩치가 185에 90kg 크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파워와 장타 능력에 따라서 아마 고교에서 좀 날렸다고 하더라고요.
아, 건장하네요. 건장하네.
3대 타자가 있는데 그게 김대한 선수하고 변우혁 선수 그리고 노시환 선수라고 하더라고요.
노시환. 아, 두 명이 우리 팀이네요.
네.
이따가 노시환은 언급할 거지만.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랬는데 이랬던 아까 언급하신 대로 고교에서 이렇게 홈런을 쳐서 홈런을 하고 또 이만수 포수상도 받고 그리고 홈런상을 수상했으니까 거의 10타석마다 한 개씩 홈런을 쳤다고 하더라고요.
네. 15개 하나.
네.
아.
그게 어떠냐면 김태균 선수가 01년도에 20개 넘게 홈런을 쳤을 때 그때 14.45타석 만에 한 개씩 홈런을 쳤던 정도니까 단순 비교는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꽤 친 걸로 알 수 있지 않을까.
네. 네네.
대충 아, 이 정도면 홈런 치겠구나라고 느낌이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
15개 한 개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건데요.
네, 그쵸.
근데 사실 이 선수가 그 고등학교 때 타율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아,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
예, 2할 7푼 5리. 예, 뭐 이거는 뭐 그냥 하주석급이죠, 뭐.
잘 쳤을 때 아주서.
그쵸. 예. 작년 말고 재작년 정도 하주석. 예.
어쨌든 그 정도인데 어쨌든 포스터 김태균이라 불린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근데 김태균 하면은 또 정교한 타자인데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팬들의 결론은 그래도 홈런 칠 줄 아는 우타자가 우리 팀에도 있다.
그 일단은 생길 것 같다.
생길 것 같다. 그런 기대감.
네,
장종훈 이후 김태균 이후 홈런왕이 없었으니까.
그쵸.
네. 그러면은 결론으로는 어쨌든 홈런은 기대되지만 타율이 문제다.
지금 기록만 봐서 그렇죠. 딱 그리고 작년까지의 그 성적 고교 때까지인데
재수 없으면 김혜성처럼 될 수도 있겠다.
아, 그러네요.
그거는 뭐 선수의 노력 여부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그건 차차 지켜보도록 하고, 저는 어떻게 보면 진짜 잘 되면은 뭐 최진행 잘 치던 시절에 최진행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안 되면 진짜 김혜성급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뭐 저주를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뭐 김혜성 선수 팬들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다른 선수들보다는 못하는 건 사실이니까.
그쵸.
지금 이제 주전 선수들, 주전급보다는.
지금 봐서는 지금까지만 봐서는 이게 또 캠프 때 어느 정도 하느냐가 또 있고 이제 또 코치 전문 프로 코치들하고 또 선배들한테 배우는 게 또 있다 보니까
그렇죠. 네. 장점을 더 장점화 시키면 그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네. 그러면은 결국엔 이것도 적응력 문제인데, 이 적응력이
어느 유망주든
그게 문제인데 또 모르는 거죠. 강백호나 이정후급의 적응력을 보일 수도 있는 거니까.
아, 그렇죠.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뭐 작년에 은원이가 했던 것처럼 갑자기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그게 뭐. 일단 나와서 치는 거 보고 생각을 해도 되는데, 기대는 되지만 반면에 불안한 것도 사실 크다.
일단 캠프 때 아,
왜냐면 저는 이 선수가 좀 타율이 높았으면 별로 그렇게 걱정은 안 되는데 타율이 낮았다는 게, 고교 야구에서도 타율이 낮았다는 게.
그치 일단 아무래도 저희 다 고교하고 하면 그래도 기본 그게 있는데 여기서 또 타율이 낮다 이러면 약간 사실
예. 예. 그러니까 완전히 공갈포가 되느냐.
그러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변우혁 선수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그런 가능성도 있지만 어쨌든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같아요. 그럼요.
그러면은 변우혁 말고 아까 말씀하신 그 3대 타자 중에 또 한 명이라는 노시환.
네.
이 선수는 좀 어떤 선수예요?
저도 이번에 보니까 이게 롯데 팬들이 많이 지지를 했더라고요. 일단. 네, 기대를 많이 했던.
롯데 팬들이.
왜냐면 예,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뭐 1년 선배 한동희 선수랑 항상 비교를 하면서 뭐 한동희급이다 아니다 이걸로 많이 서로 얘기를 많이 했더라고요.
아, 경남고 출신? 아. 음.
찾아보니까 지명 전에 막, 아, 왔으면 좋겠다.
음. 음.
그런데 결국엔 못 오고 한화가 뽑으니까 부럽다.
부럽다.
하지만 우리는 한동희가 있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던데요.
어차피 뭐 한 살 차이니까.
네.
예.
그래서 그 비교 대상인 한동희 선수하고 기록을 많이 봤는데 보니까 저기 제가 보내드렸는데 그 한동희 선수가 고3 때 3할 4푼 8리를 치고 네, 3, 4, 8 치고 홈런은 5개, 타점은 뭐 25개인데 그거는 앞에 주자 여부에 따라 다른 거니까 사실.
네. 3, 4, 8. 음. 음.
OPS가 이게 1.051을 쳤는데 또 3루수로서 실책은 3개밖에 안 한?
음.
또 실책 중요하죠.
음.
3루수니까.
중요하죠.
네. 그런데 그랬던 노시환 선수가 작년에는 3할 6분 4리 치고 홈런은 3개, 그리고 OPS가 1.063, 뭐 실책은 똑같이 3개.
음. 음. 세 개.
그래서 기록만 봐서는 한동희 선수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아니면 좀 더 좋다고 기록은 보는데 사실 기록은 어쨌든 상대 투수도 다르고 이런 거니까 상관없는데 그거를 직접 본 아마야구 전문가들이 수비나 이런 게 좀 더 한동희가 윗급이다.
비슷하다. 윗급이다. 수비가.
수비랑 뭐 전체적인 타격이나 이런 것들.
아.
그래서 아, 한동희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구나.
그 한동희도 사실 작년 시즌 초반에는 뭐 타격 쪽에서는 뭐 이제 강백호랑 신인왕 경쟁도 하고 뭐 그랬으니까 어느 정도 적응을 했다고는 봤는데, 저는 사실 그 수비가 조금 롯데 팬들이 불안하다고 많이 하더라고요.
그쵸. 아, 이게 저희가 또 정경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면은 다 알겠는데 아무래도 그 들은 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동희 수비가. 예. 아니, 그러니까 그쵸. 예. 수비가 조금 기대보다는 낮은 수준이었다 라고 하는데, 그걸로 유추를 하면은 결국에는 노시환도
불안불안하네.
수비 적응력이 문제다. 왜냐면은 지금 우리 팀 보면은 송광민, 뭐 김혜성,
아직 우리 선수 아니죠.
에이 뭐 계약하겠죠 뭐.
<laughs>
송광민도 있고 김혜성도 있고 오선진도 있고 김태연도 있는데 3루 경쟁할 사람이 이 세 선수 중에 수비를 못하는 선수는 없어요.
지금 일단은
사실 수비가 뭐 아예 뭐 돌글러브 수준까지는 아니니까.
그렇죠.
그럼 기본적으로 이 정도 수비는 해줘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선수가 한동희급의 수비를 보인다면 사실 우리는 쓸 이유는 없어요.
굳이.
네.
근데 그렇죠. 사실 수비가 돼야지 또
그리고 근데 만약에 이 선수가 막 진짜 한 30홈런 치고 그러면은 수비가 좀 부족해도 쓸 수는 있겠지.
네, 그동안 박아둘 수 있느냐.
네. 그것도 그렇고 <laughs> 결국에는 문제는 뭐야? 우리 팀에서 작년에 30홈런 친 것도 두 명밖에 없었어요. 이성열하고 호잉.
너무 오랜만이던데.
그만큼의 파워가 있냐? 그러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아, 사실 그렇게 따지면은 아까 말했던 변우혁을 박아놓는 게 더 검증된 거니까 파워면에서.
예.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결국엔 얘네도 얘라고 하면 안 되는데 그 노시환은 결국 수비 적응력이 문제다. 예.
노시환도 변우혁도 수비.
노시환도. 어쨌든 수비는 기본으로 갖고 가야 된다. 왜? 감독 성향이 그래요.
아, 그럼 의미 없어.
타격 잘 쳐봐야 소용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10점을 얻고 15점을 내주면 지는 게 야구니까. 예.
그래서 투수만 믿기는 힘들고 우리가 행복수비란 시절도 있었으니까
그쵸. 아, 생각하기 싫은데 요즘은 뭐 너무 행복합니다. 수비가.
다른 의미로
다른 의미로. 어쨌든 이 선수도 수비에서 얼만큼 보여줘요. 고등학교 때 사실 공격을 얼마나 잘했느냐 이거보다는 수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수비 이게 아무래도 뭐든지 그라운드 사정도 있는 거고
수비가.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다뤄볼 선수는
사실 안 다루려고 그랬는데 언급이 많이 되더라고 찾아보니까.
예, 유장혁, 광주 일고.
유장혁 1고 광주 1고.
예. 이 선수는 어떤 선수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변우혁하고 노시환만 하자 이랬었는데 찾아보니까 유장혁이 더 1군에 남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가지고요.
아, 왜요?
왜냐면은 포지션은 뭐 내야수를 봤는데 사실 수비가 뛰어난 걸로 평가를 안 했는데 저희가 2차 픽으로 뽑은 거잖아요.
네.
당연히 다른 팀들이 이제 야수가 2명 있으니까 투수를 뽑겠거니 했는데 유장혁을 뽑아버렸단 말이죠. 그게 빠른 발과 뭐 다 그냥 오툴 플레이어예요.
빠른 발.
그냥 보니까 파이브 툴 뭐 이게 발 빠르고 송구 능력 좋고 이게 3루를 보고 했는데 송구 능력이 있는 거잖아요.
5-2. 발 빠르고 수비 좋고 잘 치고 어깨 좋고
그래서 어깨 강한 거. 그런데 실책이 10개인 거예요.
실책이 10개다.
네, 이게 그 돌글로벌이 아니라 송구에서 다 항상 미스가 났더라고 보니까.
돌글러브요? 송구 미스.
그러니까 이정훈 스카우트 팀장이 말하기를 뽑고 나서 말한 게 우리는 외야수로 뽑았다. 외야수로 포변을 하기 위해서 이정후처럼 하겠다. 발 빠르고 다 좋고 성적도 타격도 좋고 본인 말하기에 약간 좀 그런 게 있다 그러더라고.
입스가 있나?
인터뷰도 나왔는데 송구할 때 입스가 약간 좀 있는 것 같고 해갖고 그래서 어깨는 네, 그래가지고 뽑았다고 했는데 저희가 사실 작년에도 고생한 게 좌익수 때문에 고생했는데
강박관념이 있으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쵸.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뭐 박아두고 키면은 오히려 더 변우혁, 노시환보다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근데 사실 외야도 젊은 외야수가 우리 팀 많아요, 사실.
뭐 근데 마땅히 치고 나오는 애들은 없어요.
치고 나오는 애들은 없는데
근데 사실 후보가 맞죠. 뭐 장진혁 있었고
장진혁도 있고 뭐 군대 갔죠. 강상원도 있고 뭐 이동훈도 있고 뭐 이제 중고참급으로는 양성우도 있고.
또 그리고 뭐 타팀에서 근데 그래도 없어서 데리고 온 게 김민아, 백창수인데 외야수라고 써놨는데
아이, 그러면 근데 이제 김민아 백창수도 사실은
장타 수비보다는 또 타격 능력 때문에
예, 그런 데다 이제 기대를 했는데 사실 그 선수들이 2할 오픈도 못 치는 게 사실이에요. 사실 우리가 고만고만한 선수가 많아서 그렇지 참 선수 구성이 좋은 편은 아니야.
이게 이게 없어. 아,
임팩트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꾸준함도 없고.
그렇죠. 외야수가 그래서 무주공산이라 그래서 오히려
아, 그쵸. 그래서 이용규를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용규 잡아야 되는.
그거는 이용규 대한 얘기는 지난 회차 거 한번 다시 보시면
예, 다시 한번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잡아야 된다. 예.
어쨌든 그래서 유장혁 선수가 1군에 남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이 드는 게 또 기록을 한번 봤거든요.
예.
근데 뭐 타율 같은 경우는 3할 5푼 4리를 쳤고 홈런은 4개, OPS가 1.046.
좋네요. 이 선수도 어느 정도의 한 중장거리 프로.
뭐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발도 빠르다면서요.
네, 근데 체격도 좋아요. 186에 86kg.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고 뭐 다 좋고 하니까 어쩌면은 뭐 발 빠르니까 본인 목표는 지금 20, 30을 목표로 하겠다.
20, 30.
내년에. 홈런 20개, 도루 30개. 그러니까 발은 자신 있는 것 같아요.
10, 10이라도 하지.
네. 이게 또 때리지 마.
<laughs> 10, 10이라도.
10번이라도 넘겨주길. 일단 그렇고
아니, 50 합시다. 50.
아니야, 꿈은 크게. 그래도 크게.
아, 저는 그러면은 만약에 유장혁이 50 하면은 홈런 5개, 도루 10개 하면 제가 유장혁 선수 사인 직접 받아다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15, 15. 어떻게 시즌 끝나고 아니면 달성하는 날.
시즌 끝나고 달성하는 날, 하는 날 내가 야구장 못 가면 하는 주.
달성하는 날. 하는 날. 그 다음 어쨌든 간에.
어쨌든 한 1, 2주 안에 내가 받아갖고 내가 선물로 할게요.
기필코 5홈런 10도루?
어쨌든 내가 받아. 5홈런 10도로 딱 달성하는 순간.
그 공은 어떤 의미로 그냥 세고?
세고.
아니, 다섯 번째 홈런볼 잡는 게 아니고.
아이, 못 잡고 그냥 저기 내가 공인구 어디서 훔쳐서라도 내가 받아올 테니까.
그래, 사야죠. 에휴.
아이, 많이 훔친다는 거지.
<laughs> 어쨌든 그렇고.
아이, 그러면 안 되고. 도둑질은 안 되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는 그러면은 꾸준히 기회를 주면은 50 정도는 하지 않을까.
예.
아, 어쨌든 어느 정도 펀치력도 있고 발도 빠른 선수니까 기회를 잡는 거는 역시 이 선수도 본인이 이제 외야 적응해야죠.
기회만. 본인이 외야 적응을 어느 정도 하느냐. 근데 외야 적응을 만약에 한다면은 급할 땐 좋죠. 내야수 경험도 있고 이러니까 사실.
그쵸, 우리 이양기 이루수 보던 시절도 있으니까.
만약에 막 하면은.
그래서 그렇고 이 선수가 근데 단점이 막 볼넷이 적은 게 단점이라고 알려졌는데 이게 본인 피셜로는 그냥 자기는 고교야구니까 치려고 하고 이런 거지 공을 오래 보면 오래 볼 수 있다.
아, 볼넷이 없다.
볼 선관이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말한 건 있고 자기 야수 성격상 공격적인 성향이다.
이건 지켜봐야 돼요.
이게
이건 지켜봐야 돼.
이정훈이나 이용규처럼 그렇게 공격적인 성향을 가져서 정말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존이 막 이런데 우리 선풍기들처럼 휘두르는 건지를 봐야지.
그러니까 어처구니 없이 여기 오는 이거 도끼, 하주석처럼 도끼질 할 것도 아니고.
그거면 아니. 뭐 주석이나 진행이처럼 그런 스타일이 아닌 것.
그러면 안 돼.
일단 그거는 본인이 말했으니까 뭐 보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만약에 그게 맞다면 그래서 선두 타자로서 아니면 2번 타자로서 강하게 해준다면 뭐 이용규나 정근우가 1번에 가지고 9번, 2번에서 만약에 유장혁을 봐가지고 하면은 9번에도 뭐 정근우 쓸 수 있고 막 위아래가 좀 탄탄해지는 거죠. 젊은 애가 좀 상위 타순에 있어줘야 팀이 좀 낫죠.
그쵸.
시즌 예,
우리도 이 야구 잘하는 애들이 다 늙었어.
늙었어. 30대 중반.
왜 애들이냐고 하면 나보다는 어려워하지.
아휴, 이제 박하니급.
아무튼 결론. 이 세 선수들 그나마 이제 가능성 있다고 뽑은 선수들 중에 상위에 뽑은 이 세 선수들도 사실 우리가 이렇게 까보니까 1군에 얼마나 적응을 하느냐가 문제고, 그 적응력은 결국 개인이 얼만큼 적응하는 걸 보여주느냐.
그 적응력은
그리고 이 선수들이 결국에는 고교 때 아무리 날렸어도 그 잘하던 애들 모아놓은 게 프로야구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잘해야 된다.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선수들이 잘하면 어떻게 보면 96년?
96년.
예, 96년 우리 신인 4인방 있었죠.
아, 송지만, 이영우, 홍원기, 임수민.
송지만, 예, 그쵸. 그리고 난 다음에 3년 후에 우리가 우승을 했어요.
10년. 그러면 지금이 2019년도면 3년 뒤면 뭐 그래도 뭐
물론 홍원기는 빠졌고, 그래도 뭐 어쨌든 3년 후에 우승을 했으니 어떻게 보면 이 선수들이 잘 적응해가지고 자리를 잡아준다면 우리도 한 2, 3년 안에는 우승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나쁘지 않죠. 그렇게 되면 이게 그때 되면은 뭐 재계약도 있고 하니까 감독이
예. 그러면 태균이가 40이 넘어갈 텐데. 뭐 그 얘기는 나중에 또 다루고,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이 선수들이 잘해야 우리가 우승을 할 수가 있다.
어쨌든
그러니까 꼭 잘해주길 바래. 우리 조카님들. <laughs>
조카님들. 그렇죠.
에이, 실제로 내 조카보다도 어려요.
<laughs>
아무튼 오늘 즐겁게 재밌게 녹화했는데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더 재밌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